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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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따란! 너무 귀엽지 않아요? 헬로키티 비행기 놀인데요. 재밌겠죠? 우리 빨리 상자를 열어서 같이 가지고 놀아볼까요? 그럼 빨리 비행기 타러 go go go. 키티 승무원? 네, 키티 기장님. 우리 럭셔리 헬로키티 airline 탑승 준비 됐나요? 네, 기름도 준비. 그리고 기내식도 준비. 모든 게 준비가 끝났습니다. 음, 그렇군요. 키티 승무원. 그럼 승객들을 최선을 다해서 서비스를 부탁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기장님. 저는 베테랑 승무원이랍니다. 그럼 승객들의 수속 준비 한번 해볼까요? 네, 지금부터 수속 준비할게요. 뚜루루뚜루 뚜루뚜뚜루. 어, 비즈니스 클래스는 처음인데 음, 기내식이 맛있다고 그러던데 완전 기대가 되는걸? <laughs> 내가 제일 먼저 왔군. 랄랄랄랄라. 어? 여기가 줄인가 보네. 어, 안녕하세요. 어디로 가시나요? 같은 곳으로 가죠. 아, 그렇죠. 그럼 한국 가시는가 봐요. 네, 저도 볼 일이 있어서 한국으로 간답니다. 그렇군요. 여기 기내식이 최고래요. 저도 비즈니스는 처음 타봐서 기내식이 얼마나 맛있는지 완전 기대가 되는걸요? 음, 저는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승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헬로키티 airline을 이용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완벽한 선택이라고 생각하실 만큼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서비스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탑승 수속 시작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제일 먼저 오신 승객분 여권 부탁드릴게요. 여권이요? 여권 여기 있어요. 네, 여권 확인하겠습니다. 찡! 확인되셨어요. 자, 탑승해주세요. 따라란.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탑승하러 가겠습니다. 자, 다음 승객님. 네, 여권 부탁드립니다. 여권 여기 있어요. 네, 확인되셨고요. 그럼 저도 수속 끝난 건가요? 네, 수속 끝나셨어요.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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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우리 키티 에어라인을 운행할 키티 기장, 키티 기장입니다. 여러분을 한국까지 최선을 다해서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잠시 안내 말씀이 있겠습니다. 비상시에는 이쪽 문, 저쪽 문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이 급하시면은 뒤쪽에 있습니다. 기내식은 이륙 후 바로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을 될 수 있게끔 저 키티 승무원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비행기 이륙 준비하겠습니다. 헬로키티 문 닫습니다. 찡, 찡. 자, 그럼 한국으로 출발! 붕.
한국으로 출발합니다, 친구들. 쭉. 우와, 완전 예쁜데? 쭉. 여러분들, 비행기가 이륙을 했어요. 지금부터는 컴퓨터를 사용해도 괜찮으세요. 어, 잘 됐군요. 저는 업무량이 엄청나게 밀려서요. 빨리 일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받침대를 이렇게 내리고 지금부터 일을 열심히 해야겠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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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음료수부터 먼저 드리겠습니다. 커피 어떠신가요? 어, 저는 커피는 싫어요. 대신 라떼는 괜찮아요. 그러면 라떼로 갖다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도 커피 한 잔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따란! 손님, 손님은 커피를 어디다가 드릴까요? 저는 옆에 테이블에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내리고 커피를 여기에다가 놔두고, 자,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또로로. 그리고 여기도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또로로. 감사합니다. 음, 최대한 먹을 수 있는 건 다 먹고 가야지. 왜냐면 비즈니스는 비싸니까 먹을 수 있는 건 다 먹고 가야겠어. 음, 음, 음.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어, 밖에 배경이 너무 멋있는걸? 사진 좀 찍어놔야겠어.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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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승객 여러분, 오늘의 기내식은 맛있는 샌드위치입니다. 샌드위치와 후식은 사과, 그리고 우유와 커피 중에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오, 샌드위치 좋아 좋아. 그럼 저부터 주세요. 저 너무너무 배가 고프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여기서 판을 꺼내서 맛있는 샌드위치와 사과가 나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게 많이 먹을게요. 냠냠냠냠냠. 오, 샌드위치가 클래스가 틀려. 너무너무 맛있어. 음, 기장님도 많이 피곤하실 거야. 커피를 한 잔 드려야겠어. 기장님, 오, 그래. 커피 한 잔 드시겠어요? 나야 좋지. 여기요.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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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어우, 고마워. 다 드신 거는, 남은 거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쟁반을 여기에다가 넣어놓고, 그럼 카트 정리하겠습니다. 네. 뚜르르 뚜뚜뚜. 우유 달라고 하셨죠? 네, 우유 주세요. 여기 맛있는 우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어우, 너무 많이 먹었더니 배가 아픈걸. 화장실에 갔다 와야겠어. 똑똑, 아무도 없지? 어, 화장실 갔다가, 어. 아유, 화장실도 갔다 오고, 음, 밥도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한숨 자야겠어. 너무 피곤해. 아우, 시끄러, 시끄러. 진짜 완전 민폐 승객이야, 민폐 승객. 승객 여러분, 승객 여러분, 조금 있으면 우리 키티 에어라인이 인천공항에 도착합니다. 와, 벌써 한국이야. 내리면 김치찌개부터 먼저 먹어야겠어. 어, 벌써 한국인가? 빨리 가고 싶어. 우리 헬로키티 비행기 착륙합니다, 친구들. 쭈.
오늘도 저희 키티 에어라인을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친절한 서비스 감사해요, 승무원님. 아니에요. 저희 비행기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키티 에어라인을 꼭 이용할 거예요. 기내식이 진짜 맛있었거든요. 네, 그럼 다음에도 저희 키티 에어라인을 이용해주세요. 안전하게 제가 모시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저도 감사해요. 그럼 안전한 여행 되세요. 친구들, 재밌게 봤나요? 오늘 헬로키티 장난감으로 한국 가는 비행기 놀이를 해봤는데요. 재밌게 봤나요? 제니가 한국에 가고 싶은가 봐요. 어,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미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돼요. 알았죠, 친구들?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갈게요. 안녕.